알겠습니다.
예배드리고 가면서 사자. 여기서 나오고.
내일은 가면 이동하면서 갈 가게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나오면
아니 그러니까 지금 끝나고 가면서
나오면서 사자고.
예, 예, 알겠습니다.
가이드님
지금 과일 먹,
한 번만 열어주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과일 먹고 갈 시간은 있어요?
예.
시간이 안 될 것 같다고.
가만히 있어도 막 수박이 튀어서 입으로
לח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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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תביא, תביא. כן, פיתה, אוקיי, פיתה בסדר. תביא, פיתה. זה חמש או שש. אוקיי.
배 좋네요.
네.
여기 앉아요?
어른들 저쪽으로
여기, 여기 앉아. 여기 앉아.
목사님, 목사님, 저희가 지금 오십 분에 흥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십 분에 맞춰서 하시면 됩니다. 이거를 이제 원래 삼십 분에서 사십 분인데 십 분에 오십 분에 하자. 제가 그래서 오십 분간 제가 배를 이용하게 됐습니다.
יאללה, צא מאיר.
지금부터 오십 분입니다.
그러니까요.
그래서 예배 시간
예배 시간, 성찬식, 사진 찍는 거에 전부 다.
다 해서 오십 분입니다. 그러니까 오십 분 내로 이렇게
지금부터 벌써.
כן, רק רק Korean.
오, 할렐루야.
목사님.
태극기를 개항을 하겠다.
예.
많이 해본 솜씨요. <laughs>
מאיר, מאיר. 아, 일어나셔서 우리 태극기 구경합시다.
뒤에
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성지순례 기념 어, 갈릴리 선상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복된 성지순례 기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배를 통하여 주님의 은혜를 더 풍성히 경험하는 시간이 되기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팔십사 장 부르시겠습니다. 나 어느 날 꿈속을 헤매며 어느 바닷가 거닐 때 그 갈릴리 호시 따르는 많은 무리를 보았네. 나 그때에 확실히 경이 눈을 뜨는 것 보았네. 그 갈릴리 능력이 나를 놀라게 하였네. 내가 영원히
사모할 주님
그 부드러운 그 모습을 나 배워 내 구주로 섬겼네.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오 장 일 절로 십일 절 말씀입니다. 교독합니다. 무리가 웅이하여 하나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뛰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깃대 들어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아라.
시몬이 대답하여 가로되 선생이여, 우리들이 밤이 맞도록 수고를 하였으되 얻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다 하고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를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니 저희가 와서 두 배에 채우매 잠기게 되었더라. 이는 자기와 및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을 인하여 놀라고 함께 읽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 복된 자리에서 이렇게 아, 예배드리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게네사렛 호숫가가 지, 지역이 여기로 볼 때 어딘가요? 저기, 저깁니까? 네. 예수님께서 게네사렛 호숫가에서 밤이 맞도록 고기 잡으려고 힘쓰고 애쓰고 노력했던 시몬 베드로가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싣고 있었을 때 그 배에 오르셔서 육지에서 조금 뛰기를 청하시고 찾아온 무리들을 향하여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그러니까 게네사렛 호숫가가 저쪽이니까 저쪽에서 바로 배를 띈 바로 상태가 되겠죠.
말씀을 가르치시고 난 후에 답례로 말씀하시기를 깊은 곳으로 가서 그물 던져 고기를 잡으라 말씀하셨습니다. 그 지역이 한, 아마 한 그 깊은 곳은 이 정도 되지 않았겠나, 저희 배가 서 있는 이 장소가 되지 않았겠나, 이거보다 조금은 더 떨어졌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깊은 곳으로 가서 그물 던져 고기를 잡으라고 말씀하셨을 때 시몬 베드로가 선생이여, 우리가 밤이 맞도록 수고, 수고를 하였을 때 얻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리다 하고 그리한즉 순종한즉 고기를 애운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고기가 많이 잡히는 그런 역사가 이루어지게 됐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예수님 말씀에 순종했을 때 생각지도 못했던 세 가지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 세 가지 축복의 내용은 기대하거나 예상하거나 상상했던 복이 아니라 시몬 베드로가 순종하기 전에 예상하거나 상상하거나 기대하지 못했던 그런 축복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 축복의 내용은 첫째는 물질의 복을 받았고, 두 번째는 구원의 복을 받았고, 세 번째는 사명의 복을 받았습니다. 물질의 복은 육적인 복이고, 구원의 복은 영적인 복이고, 사명의 복은 영원한 복일 것입니다.
이제 저희들 이스라엘 성지 하심으로 이 시간 귀한 성찬 예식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주님의 살을 받습니다. 주님의 이 살을 저희들이 받고 먹음으로 인하여 주님, 저희들의 속이 거듭나게 하시고 걷고 거듭나게 하셔서 주님의 거룩한